준예산 사태, 시민을 볼모로 한 대립정치를 즉각 중단하라. 지난 19일 시흥시의회 본회의에서 2015년 본예산에 대한 심의가 결국 부결되어 우려되었던 사상 초유의 준예산 편성이 점차 현실화되고 있다. 현재 시흥시의회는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 여야 6대6 동수로 구성되었다. 이는 여야 간의 대립과 갈등이 아닌 대화와 타협을 통한 원만한 의회 운영을 강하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러한 시민들의 기대와 요구와는 달리 시의회는 여야 간의 대립과 갈등으로 파행을 거듭하고 결국 2015년 본 예산을 부결하는 사태까지 이르게 된 것이다. 준예산이란 예산안이 통과될 때까지 긴급하게 운영되는 잠정예산으로 만약 준예산이 현실화될 경우 당장 경로당 및 보육시설 난방비, 노인 일자리, 무료급식, 장애인 체육서비스 등 소외계층을 위한 예산 지원이 중단되는 등 그 피해는 저소득층을 비롯해 직접적으로 시흥시민들이 입게 된다. 결국 시의회의 대립과 갈등으로 인한 준예산 편성은 시민을 볼모로 한 극단적인 대립정치이자 갈등정치로 시민의 대의기구이자 대표인 시의회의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하는 행태이다. 이번 시의회 예산 심의 과정에서 드러난 대립과 갈등의 주요 요인은 주로 민간위탁 사업 및 거버넌스 사업에 대한 오해와 시 행정부의 각종 사업에 대한 과도한 정치적 해석으로 인한 예산 삭감이 갈등의 큰 축을 이루고 있다. 그러나 민간위탁 및 거버넌스 사업에 대해서는 민간위탁과 민간 거버넌스 확대 추세에 맞춰 예산 삭감을 통한 견제보다 오히려 시정부의 과도한 정치적 접근을 차단하고 민간의 자율적 운영을 강화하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다. 이에 시정부의 자원봉사센터 직영 전환이라든지 시의회의 노동자 지원센터 민간 위탁 동의안 부결은 시대적 흐름에 역행하는 것으로 이는 철회되어야 합니다. 또한 최근 예산 파행 논란의 중심에 있는 시흥의제 21은 유엔이 공고하고 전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민간 거버넌스 기관으로 최근 그 활동의 성과를 인정받아 경기도 지속가능발전대상, 환경부 장관상 등을 수상하는 등 전국 지방의제 21의 벤치마킹이 되고 있습니다. 사업 추진 과정에서 시민 공감대 부족이 있을 수 있지만 예산 삭감을 통한 활동의 축소가 아닌 오히려 민간 협치 확대 추세에 맞춰 확대 발전되어야 한다. 그리고 시민들의 다양한 행정적 요구를 적극 반영하는 것이 지방자치제의 의미이기 때문에 시정부의 사업에 대해 정치적으로 해석하기보다 사업 집행의 과정과 절차를 투명하게 하고 시의회의 심의 기능을 강화하는 방향으로 접근한다면 그 정치적 이용을 견제할 수 있을 것이다. 현재 시흥시의회 정기회의는 19일로 종료되었고 예산안 합의를 위한 임시회 일정도 잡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다. 결국 현재 상황에서는 내년 2015년 준예산 편성이 불가피한 상황이다. 이에 시흥시민단체 연대회에서는 준예산 편성이라는 최악의 사태를 불러일으킨 시흥시의회에 강력히 항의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시흥시의회는 시민을 볼모로 한 대립정치를 즉각 중단하라.
하나, 시흥시의회는 조속히 임시회의를 개최하여 준예산 편성이라는 사상 최악의 사태를 해결하라. 하나, 시흥시 의원들은 소모적인 정치적 대립을 중단하고 상생과 협력을 통해 시흥시민을 위해 봉사하라. 2014년 12월 24일 시흥시민단체연대회.